1701년 10월 28일 밤의 정적을 뚫고 창덕궁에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인현왕후의 침소에서 들려온 그 소리는 단순한 병고의 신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여인의 영혼이 이 세상을 떠나면서 내지르는 마지막 절규였습니다. 촛불이 희미하게 흔들리는 침실 한 구석에서 상궁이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인현왕후의 비단 베개 밑에서 나온 것은 평범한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붉은 실로 묶인 노란 종이, 그 위에 빼곡히 적힌 검은 글씨들. 그것은 누군가가 인현왕후의 목숨을 빼앗기 위해 정성스럽게 만든 저주의 부적이었습니다. 상궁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이것이 발견되는 순간 궁궐은 피바람이 불 것이 분명했습니다. 마마, 이것이 무엇입니까? 상궁의 목소리는 공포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현왕후는 이미 차가운 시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아닌 깊은 고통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죽음의 순간까지도 무언가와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다는 듯이. 이 발견은 조선 왕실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스캔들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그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은 바로 장희빈이었습니다. 한때 조선의 왕비까지 올랐던 그 여인이 이제는 왕실에서 가장 위험한 존재로 지목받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조선 최고의 왕비였던 인현왕후가 하루아침에 폐위되어 쫓겨났을까요? 그리고 왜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역사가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걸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궁중 암투를 넘어서 조선 후기 정치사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를 드러내는 비극적 서사시입니다. 모든 것은 1688년 그 운명적인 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장희빈이 세자 윤을 낳은 바로 그날, 조선 왕실의 균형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날 새벽 장희빈의 산실에서 들려온 갓난아기의 울음소리는 단순한 기쁨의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 왕실의 운명을 바꿀 선전포고와도 같았습니다. 숙종이 산실로 달려갔을 때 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20년간 자식을 낳지 못한 인현왕후 대신 후궁이 자신의 대를 이을 아들을 안겨준 것입니다. 세자로군. 숙종이 중얼거린 이 한마디는 궁궐 전체를 긴장시켰습니다. 왕위 계승의 문제가 단숨에 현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인현왕후의 지위는 위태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보이지 않는 칼날 위에 서 있었습니다. 서인과 남인 두 거대한 정치 세력이 권력의 정점을 차지하기 위해 목숨을 건 혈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서인은 성리학의 정통을 자처하며 기득권을 유지하려 했고, 남인은 개혁과 변화를 내세우며 권력의 중심으로 올라서려 했습니다. 인현왕후는 서인의 상징이었습니다. 명문 가문 민씨 집안 출신인 그녀는 전통적인 양반 문화의 체현자였습니다. 단정하고 품위 있으며 유교적 덕목을 완벽하게 갖춘 이상적인 왕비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20년간 왕비 자리에 있으면서도 아들을 낳지 못했던 것입니다. 반면 장희빈은 남인의 희망이었습니다. 미천한 역관의 딸에서 시작했지만 뛰어난 미모와 총명함으로 왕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녀가 남인 세력의 든든한 후원을 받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남인들은 장희빈을 통해 권력의 중심부에 진입하려는 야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두 여인 사이의 갈등은 개인적 질투를 넘어 국가 전체를 뒤흔드는 정치적 대결로 번져갔습니다. 인현왕후는 정실 부인으로서의 위엄을 지키려 했고, 장희빈은 후궁의 신분을 벗어나 더 높은 지위를 갈망했습니다. 이 두 여인 사이에 선숙종의 고뇌는 날로 깊어갔습니다. 장희빈, 그 이름만 들어도 조선 궁궐이 전율했습니다. 1659년 역관 장형의 딸로 태어난 그녀의 어린 시절은 궁핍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녀에게 특별한 재능을 선사했습니다. 빼어난 미모는 물론이고 시서화에 뛰어났으며 무엇보다 사람의 마음을 읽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680년 21세의 나이에 궁에 들어온 장희빈은 처음에는 조용한 궁녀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재능은 오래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숙종이 우연히 그녀가 쓴 시를 보게 된 것이 운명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시를 누가 썼느냐? 숙종의 질문에 떨리는 목소리로 답한 장희빈. 그 순간부터 왕의 마음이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서 그녀 안에서 지적인 매력과 신비로운 분위기를 느낀 것입니다. 1688년 세자 윤을 낳기까지 장희빈은 8년간 신중하게 자신의 입지를 다져갔습니다.
다른 후궁들과는 달리 정치적 감각이 뛰어났던 그녀는 남인 세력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녀의 오빠 장형은 남인의 핵심 인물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었고, 이는 장희빈에게 강력한 정치적 배경이 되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은 항상 위험을 동반하는 법입니다. 장희빈이 높이 올라갈수록 그녀를 견제하려는 세력들도 강해졌습니다. 서인들은 그녀를 왕실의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남인 내부에서도 그녀의 영향력을 경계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미천한 역관의 딸에서 시작해 왕의 후궁이 되고 마침내 세자의 어머니가 된 그녀의 인생은 그 자체로 하나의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적에는 항상 대가가 따르는 법입니다. 장희빈이 높이 올라간 만큼 그녀의 추락도 더욱 가파를 것이었습니다. 1689년 기사환국. 조선세 길이 남을 이 사건의 밤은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듯 했습니다. 창덕궁은 마치 지옥의 아수라장과 같았습니다. 남인 세력이 서인을 몰아내고 정권을 장악한 것입니다. 이 정치적 격변 속에서 숙종은 운명을 바꿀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날 밤 10시 숙종은 인현왕후를 불러들였습니다. 폐위하노라. 간단명료한 이 선언이 떨어지자 인현왕후는 마치 번개를 맞은 듯 굳어졌습니다. 20년을 함께한 남편이 하룻밤 사이에 자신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전하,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는 말씀입니까? 인현왕후의 목소리는 절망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숙종은 더 이상 그녀의 눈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왕으로서의 결정을 내린 이상 개인적인 감정은 접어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왕비의 자리에 장희빈을 책봉하노라. 이 충격적인 선언이 떨어지자 궁궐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후궁이 정실 부인을 밀어내고 왕비가 된다는 것은 조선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인현왕후가 궁을 떠날 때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한때 조선 최고의 자리에 있던 여인이 홀연히 궁문을 나서며 뒤돌아본 창덕궁의 처량한 불빛들. 그녀가 입고 있던 것은 화려한 곤룡포가 아닌 평범한 백의였습니다. 왕비의 모든 권위와 위엄을 상징하던 장신구들도 모두 벗어놓고 떠나야 했습니다. 인현왕후의 눈에는 분노보다는 깊은 슬픔이 서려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에게 버림받은 한 여인의 절망이 그 어떤 정치적 계산보다도 뼈아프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궁녀들은 모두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감히 폐비가 된 주인을 바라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차가 궁문을 벗어나는 순간 인현왕후는 마지막으로 창덕궁을 돌아보았습니다. 20년간 자신의 모든 것이었던 그곳에서 이제는 다른 여인이 왕비로 군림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의 심정이 어떠했을지 아마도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장희빈은 승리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보였습니다. 왕비가 된 그녀는 조선 최고의 권력을 손에 쥐었습니다. 곤룡포를 입고 왕비의 관을 쓴 그녀의 모습은 정말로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이미 어두운 그림자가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왕비가 된 첫날 밤, 장희빈은 혼자 창가에 서 있었습니다. 바깥에서는 축하의 폭죽 소리가 들려왔지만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승리의 기쁨과 함께 막연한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서는 것은 동시에 가장 위험한 자리에 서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도 잠시, 궁 안에는 이미 새로운 위험의 그림자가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서인 세력이 완전히 몰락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언젠가 다시 권력을 되찾을 기회를 노리고 있었고, 그때가 되면 장희빈에 대한 복수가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더라. 밤마다 무당을 불러들여 사술을 부린다더라. 이런 소문들이 궁 안팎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궁녀들의 수다로 여겨졌던 이야기들이 점차 구체적이고 무서운 형태로 변해갔습니다. 소문의 진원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장희빈을 궁지로 몰아넣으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왕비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녀는 벌써 새로운 적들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장희빈은 이런 소문들을 처음에는 무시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심지어 숙종의 귀에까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왕비가 정말로 사술을 부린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장희빈의 마음은 조금씩 무너져 갔습니다. 1694년 갑술환국으로 정권이 다시 바뀌었습니다. 서인이 재집권하고 남인은 몰락했습니다. 이 정치적 대변혁은 마치 태풍과 같았습니다. 하루아침에 권력의 지형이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장희빈의 운명도 이때부터 급격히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를 후원하던 남인 세력들이 모두 몰락하면서 그녀는 궁 안에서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어제까지 그녀에게 머리를 숙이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숙종은 다시 한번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폐위되었던 인현왕후를 복위시킨 것입니다. 5년간 민가에서 유배 생활을 하던 인현왕후가 다시 궁궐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는 장희빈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복위식이 열리던 날, 장희빈은 자신의 처소에서 그 모든 과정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한때 자신이 차지했던 왕비의 자리에 인현왕후가 다시 앉는 모습을 그녀는 눈물을 삼키며 바라봐야 했습니다. 그 순간의 굴욕감과 절망감은 이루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복위된 인현왕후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5년간의 굴욕과 고통을 견뎌낸 그녀에게 왕비 자리로의 복귀는 달콤한 복수의 시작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월은 그녀도 변화시켰습니다. 한때 순수하고 나약했던 그녀는 이제 강인함과 결의에 찬 여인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인현왕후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런 다짐이 울려 퍼졌습니다. 5년간의 고통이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이제 그녀는 장희빈과의 최종 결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운명은 또 다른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701년 9월부터 인현왕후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감기 정도로 여겨졌지만 병세는 날로 심해져 갔습니다. 어귀가 돌아가고 손발이 마비되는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궁의 어의들은 모든 수단을 동원해 치료에 나섰지만 인현왕후의 상태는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날이 갈수록 더욱 악화되어 갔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녀의 생명력을 조금씩 빼앗아 가는 듯 했습니다. 10월 28일 밤 인현왕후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병사였지만 궁 안에서는 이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러운 죽음이었고 병세의 양상도 일반적인 질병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인현왕후의 침실에서 저주의 부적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 궁 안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적은 장희빈과 연결되어 있다는 무시무시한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진실이든 거짓이든 이 소문들은 이미 궁궐 전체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숙종은 친히 이 사건의 진상규명을 명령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소문으로 치부되었던 일들이 하나둘씩 구체적인 증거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궁녀 김씨의 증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희빈 마마께서 무당을 불러들여 인현왕후 마마를 저주하는 의식을 치르는 것을 말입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증언하는 김씨의 말에 조사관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어서 다른 궁녀들의 증언도 쏟아져 나왔습니다. 장희빈이 무당을 불러들여 인현왕후를 저주했다는 증언, 인현왕후의 침소에서 발견된 의문의 부적들, 그리고 궁 안팎에서 목격된 수상한 의식들. 모든 증거들이 장희빈을 향해 집중되었습니다. 장희빈은 부인했습니다. 격렬하게, 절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내가 언제 그런 일을 했다는 말인가? 이것은 모함이다. 하지만 시대의 흐름은 이미 그녀에게 등을 돌린 상태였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장희빈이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으로 인현왕후를 해친 것이 아니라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계획적으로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서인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고 남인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그녀는 인현왕후라는 상징적 존재를 없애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숙종의 마음도 복잡했습니다. 한때 사랑했던 여인, 자신의 아들을 낳아준 여인을 죽음으로 내몰아야 하는 상황. 왕으로서의 의무와 한 남자로서의 감정 사이에서 그는 극심한 고뇌에 빠졌습니다. 밤마다 숙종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장희빈과 함께했던 행복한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그녀가 세자윤을 낳던 날의 기쁨, 함께 나눈 달빛 아래서의 대화들, 그리고 그녀의 아름다운 미소들. 하지만 이제 그 모든 기억들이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찌하면 좋겠는가? 숙종은 신하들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왕비를 저주로 죽인 죄, 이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중죄였습니다. 1701년 10월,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장희빈에게 사약이 내려진 것입니다. 저주행위와 왕비 모독죄라는 명목이었습니다. 한때 조선의 왕비였던 여인이 죄인으로 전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약이 내려졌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장희빈은 오히려 평정을 되찾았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예견하고 있었다는 듯 그녀는 담담하게 그 소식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 이제야 끝이 나는구나. 그녀의 입에서 나온 이 말에는 체념과 함께 묘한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장희빈의 마지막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한때 화려했던 궁의 복도를 걸으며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의 아들 세자 윤에 대한 걱정이 가장 컸을 것입니다. 윤아, 어미가 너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었을 이 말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자신을 이 지경까지 몰아넣은 정치적 음모에 대한 분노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한때 사랑받았던 날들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숙종과 처음 만났던 순간, 세자 윤을 낳았던 날의 기쁨, 왕비가 되었을 때의 환희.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꿈처럼 아련하게 느껴졌습니다. 사약을 받는 순간까지도 장희빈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나는 결코 저주 따위를 한 적이 없다. 이것은 정적들의 계략이다. 하지만 역사는 이미 그녀를 악녀로 낙인 찍었고 그 낙인은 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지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마지막 순간 장희빈은 사약잔을 들고 오랫동안 망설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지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내 생은 이것으로 끝나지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이다. 이 말을 남기고 그녀는 사약을 마셨습니다. 장희빈의 죽음으로 이 비극적인 삼각관계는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장희빈의 아들 경종이 훗날 왕위에 올랐지만 그의 치세는 계속된 정치적 갈등으로 점철되었고 결국 의문의 죽음을 맞게 됩니다. 어머니의 죄가 아들에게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누가 진짜 피해자였을까요? 인현왕후는 질투와 정치적 음모의 희생자였습니다. 그녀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정치적 격변에 휘말려 고통받았고 결국 의문의 죽음을 맞았습니다. 장희빈 역시 시대의 한계와 남성 중심적 권력 구조의 희생자였습니다. 그녀의 야심과 욕망이 비극을 불렀지만 근본적으로 그녀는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제한된 시대에 살았던 여성이었습니다. 숙종 또한 왕으로서의 의무와 개인적 감정 사이에서 평생 고뇌했던 비극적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사랑했던 두 여인을 모두 잃었고 그 과정에서 자신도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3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단순히 장희빈을 악녀로 규정하고 인현왕후를 피해자로만 보는 것은 지나친 단순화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그 시대의 정치적, 사회적 제약 속에서 살아간 여성들이었습니다. 장희빈의 이야기는 권력의 무상함을 보여줍니다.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고 해서 그 자리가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권력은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고 어제의 승자가 오늘의 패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이런 권력의 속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정치적 갈등이 개인의 삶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서인과 남인의 대립은 단순한 정책 노선의 차이를 넘어서 개인의 생사를 좌우하는 잔혹한 권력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 두 여인의 비극은 바로 이런 정치적 갈등의 산물이었습니다. 인현왕후와 장희빈의 비극은 조선 후기 정치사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두 여인의 삶과 죽음을 통해 우리는 권력의 본질과 인간의 욕망, 그리고 시대의 한계에 대해 깊이 성찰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권력에 대한 욕망이 인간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정치적 갈등이 개인의 삶에 미치는 파괴적 영향, 그리고 역사의 진실이 얼마나 복잡하고 다층적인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장희빈이 정말로 인현왕후를 저주했을까요? 아니면 그녀는 정치적 음모의 희생자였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두 여인 모두 그 시대가 만들어낸 비극의 주인공이었다는 것입니다. 1701년 그 겨울밤, 장희빈이 마지막 숨을 거둘 때 조선 왕실의 가장 비극적인 장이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역사 속에서 계속 살아 숨쉬며 우리에게 권력과 사랑, 질투와 복수에 대한 영원한 화두를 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극적이고 그 어떤 소설보다도 비극적인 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권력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그리고 진실이 얼마나 복잡하고 다면적인 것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